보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5장 44절로 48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46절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냥 죄인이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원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좀 풀어 설명하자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혜택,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은 마다하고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우상숭배와 반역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이건 원수죠. 이런 우리를 위하여서 정면으로 치고 들어오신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바로 잘못한 것을 책망을 하시지 아니하고 우회로 아들을 한 분밖에 없으신 독생자 아들을 희생을 시켜서 정말 감동스럽게 우리를 대신해서 죄에 대한 벌을 받도록 하시고 이제는 믿으라고. 이 사랑은요, 부모가 준 것도 아니고 세상에 그 누구도 그래 못해요. 만약에 비슷한 사랑을 했다면 찾아보면 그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일 거예요. 안 그러면 그런 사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았는데 성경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 원수를 사랑하라. 많이들 말을 하고 알고 있어서 아주 뭐 하나님 사랑에 대한 상징적인 그 말씀이기도 한데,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누구를 사랑해야 돼? 사랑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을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핍박하는 자를 사랑하는 겁니다. 46절에 보면 너희를 좋다는 사람한테 뭐 너가 좋아하는 그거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나를 좋다는 사람을 그냥 내칠 이유까지는 없잖아요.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그건 give and take고 뭐 그냥 서로 그냥 소통하는 정도니까 거기에 대한 뭐 사랑도 뭐 상급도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뭐 잘한 거 있어요? 죄만 짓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사랑을 해주신 거예요. 그것도 너무 큰 보혈의 은혜, 피의 은혜, 목숨의 은혜를 준 거예요. 그걸 알게 되면은 우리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반겨주시는데요.
본문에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근데 원수를 사랑한다는 말이 참 어려운 게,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건 혹 할 수도 있어요. 핍박한다. 주여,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하는 일을 제가 모르고 있습니다. 스데반처럼 닮아서 그렇게 우리도 이제 할 수는 있으려고 몰라도 그를 사랑한다? 그건 참 어려워요. 참 어려워요. 자식한테도 그래 안 되던데. 자식한테도 잘 안 되더라고. 너무 반역하면 밉다니까. 뭘 사랑해. 한 대 때리지. 근데 참 어려워요. 근데 원수를, 핍박자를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어떻게 또 개념이 서 있어요. 근데 그를 사랑한다. 사랑하는 건 건지고 살리고 그를 구원시키려 하는 행위거든요. 그건 많이 어렵단 말이에요, 그게. 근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가 어떤 대상인가 하면 로마서 5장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했다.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요한일서 3장 16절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품앗이가 돼야 된다는 거죠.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뭐 이론이나 돈이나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사실이잖아요. 석가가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구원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구원도 아니고 뭐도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인류사에 교주나 영웅이나 지명도 높은 그런 인물 이렇게 역사적으로 볼 때 예수님은 좀 특이하잖아요. 예수님을 성자라 하면서도 십자가 못 박힌 죄인으로 보기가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앞뒤가. 그 내용은 우리 믿는 자들만 알죠. 예수 믿는 자들만 알죠. 우리를 위하여 대신 돌아가 주신 제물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형벌 받았다고 말이에요. 형벌을 대신 받았다고요. 그래서 이런 예수님의 그 희생을 우리가 받아서 의논하고 나도 좀 선행이 좀 있고 이런 협력해서 뭐 완성을 한 이런 구원이 아니잖아요. 너무도 일방적이었고 너무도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희생의 가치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이 그만큼 희생, 구원, 영생 구원, 지옥에서 천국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400년 동안 있다가 홍해의 바다를 기적으로 갈라가지고서 하나님께서 건너게 하신 이스라엘 백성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서 은총 받을 수 있기까지 전부 그 과정이 사실 기적이었어요. 광야 40년 동안 일을 해가지고 돈벌이 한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지고 이런 기적을 통하여 구원하여 주신 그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이 이 시대에 갖가지의 미혹과 갖가지의 그런 조직과 갖가지의 경험이 우리가 스스로 구원받기 어려운 시대에 살아요. 이때에 하나님께서 계시하지 아니하면 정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뇌를 열어서 양심의 문을 열어서 예수를 알게 한 거예요. 성경은 알게 했다고 그랬지 우리가 스스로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계시를 받은 자라고 돼 있다고. 그래서 이런 은혜를 받아가지고서 알고 보니 너무도 역사적으로 나를 위하여서 누군가 죽어야 하는, 누군가 희생되어야 되는, 몇만 마리가 될지 모르지만 양을 잡아야 하는, 하여튼 어떤 속죄가 필요하고 어떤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죽든지 내 대신해서 양이 죽든지 뭔 수가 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서 희생의 제물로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큰, 너무 큰 내용이에요. 이런 이야기 세상에 있어요. 원수를 살리기 위해서 딱 하나밖에 없는 독자를 희생을 시킨다? 아무도 못합니다. 그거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그 사랑을 받았으니 바꿔보니 내용이 우리가 지옥을 가야 하는 마땅한데 천국 영생에서 천국 하면 전부 동화처럼 생각해요. 실제로 그 나라에 가서 영생을 한다니까요. 사시사철 열매가 늘고 동서남북으로 강이 흐르고 열두 보석으로 번쩍거리는 그 나라에서 살게 된다니까요. 천국에 왜 집이 없어요? 엄청날 겁니다. 선교자들과 많이 충성하신 분들은 정말 그냥 왕궁 같은 곳에서 거하들 하실 거예요. 나는 그렇게 믿어요. 너무도 빛난 나라에 환상만 아니라 실제로 거주합니다. 허브향 아무것도 아니죠. 꽃들이 노래하며 그 향기가 말도 못하게 진할 것이고 좋을 겁니다. 뭐 걱정할 시간이 없어요. 잠잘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밤이 없어 거기에는. 너무 좋아. 나는 그 나라를 믿습니다. 나는 그 나라를 기다립니다. 나는 그 나라가 있기 때문에 자식을 10명을 낳고 20명을 낳았다 했더라도 목사와 사모를 시킬 겁니다. 제일 좋은 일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희생적 가치가, 그리고 증인으로서 살다가 선교하는 것이 가장 큰 겁니다. 우리 제일 좋은 기회요. 제일 잘 사는 길입니다. 난 그렇게 생각해요. 왜? 천국에서 받을 상을 생각하니까. 히브리 10장 30절에 보면은 우리가 원수가 생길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사정을 아세요. 원수도 생길 가능성이 많은 세상이니까. 그냥 그렇게 일일이 다 맞대지 말고 내게 맡겨라. 내가 갚아주마. 시편 109편 4절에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원수죠. 나는 기도할 뿐이라. 우리가 최소한 원수와 핍박자를 위해서 일단은 반응이 다 바로 마주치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고, 그리고 힘 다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참 힘들죠. 근데 그것은 구원받기 위한 의무는 아니고요. 우리 영혼이 잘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반드시 축복으로 또 안겨주십니다. 그걸 위해서 그러니 최대한 힘을 다해서 그리 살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핍박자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를 사랑한다면 남는 게 뭐 있느냐? 상급이 있어요. 성경에 약속을 했어요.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인들은 그 혈족이 혼족이 되어 있어서 정통 유대인이 아니고 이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하고 맨날 부딪히고 싸워요. 예수님께서 잠시 사마리아에 가서 쉬었다가 그 다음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고 하시는데 그들은 예배 장소도 다르고 예루살렘 성을 갖다가 부정해요. 그런데다가 예수님 제자들을 보내서 자리 한 자리 찾아서 그렇게 쉬고 갈, 뭐 사람이 12이고 예수님까지 13명이 되잖아요. 그래 이제 갔는데 막 홀대를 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막 성을 내고 홀대를 하고 막 그래서 뭐 예수님께 와서 분노를 표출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누가복음 9장 54절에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 말을 다른 말로 번역을 하면 이것들이 우리를 홀대합니다. 막 벼락을 쳐서 죽이뿐지요. 그런 얘기예요. 벼락을 쳐서 막 확 막 그냥 멸하도록 그냥 명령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식이에요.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럴 수도 있겠죠. 화가 나면. 근데 이런 식으로 분노를 막 하니까 주님께서 얼마나 꾸짖는지 모릅니다. 뭔 소리 그렇게 하냐고. 막 화를 내셨어요. 어이, 뭐, 상당히 거시기 했겠죠. 제자들이 막 분노 끝에 막 한 말이지만은, 어이, 뭐, 할 말이 아닌 거죠. 그렇게 주님은 그런다고 해서 벼락을 쳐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스데반 집사님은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7장 60절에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잔다는 말은 죽었다는 이야기예요. 돌을 던져서 돌무더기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돌로 쳤다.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가만히 연상을 해보세요. 눈은 맞아서 눈이 터지고 입술과 이는 다 빠지고 피치를 하면서 귀는 기대로 터지고 그러면서 돌에 맞아가지고 지켜있는 얼굴을 상상해 보세요. 그런 가운데서도 정신은 주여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저들이 지금 말지를 못하고 저러니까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지금 죄를 짓고 있는데 죄 행보를 하지 마소서. 막 그러면서 돌아가셨어요. 그 얼굴을 이제 기록한 것이 천사 같았다 그랬어요. 우리가 일상에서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하는 것은요, 극한 상황이 딱 와닿으면 원수다. 예를 들어 그랬을 때 딱 마음이, 예수님 마음이 나를 딱 주장할 때가 있어요. 그게 참 중요한 겁니다. 그걸 한 번도 그렇게 못하고 경찰 불러가지고 바로 먼저 고소하고, 이건 아니에요. 우리가 원수를 사랑한다 하는 것이 원칙인데 그게 잘 안 될 때는 기도부터 하고요. 그리고 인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나라에 어차피 다 예수 믿으면 부활해서 가게 되는데요. 어떤 면에서 참 부끄럽죠. 한 짓은 없고 주님 오시는 날은 다 일납니다. 갑자기 변할 거고 참 미안하죠. 한 일도 없이 부활 변화하는 우리들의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천국에는 눈물이 없지만은 한 기쁨밖에 없지만은 저는 좀 울 것 같아요. 우리 기쁘도 울잖아요. 우리가 뭐 했다고 이렇게 좋은 몸과 이렇게 됐을까? 이럴 줄 알았으면 덜 미워하고 사랑했을 걸. 그럴 겁니다, 아마. 그래서 천국에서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몸이 영광이 되려면은요, 순교의 자리까지 가는 겁니다. 근데 일제 때와 같이 뭐 또는 지금도 처처에서 순교를 당하고 있는데 선교사들이 생활의 순교, 그러니까 일상에서 정말 순교적 신앙이라고 그러죠. 희생하고 용서하고 기다리고 굉장히 힘듭니다. 뭐 딸까다 죽는 게 오히려 나을지 몰라. 참 힘들어요. 삶의 과정에서 산순교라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내용 중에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귀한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주님께서 뭔 죄가 있어서 십자가 졌어요? 아니잖아요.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라 그랬는데 내 몫에 태인 십자가 안 지고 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찬송가사에 누가 안 지랴? 자기가 받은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생각 나름인데요. 주님의 뜻대로 한다고 할 때는 내 기분은 아니지만 주님의 그 희생적 가치를 내가 그 보혈의 은혜를 받았으니까 주님이 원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도 저 사람은 밉지만은 그래도 그 사람이 내게 준 혜택이나 또 어떤 일을 위해서 그 일을 돕는 경우도 혹 있어요. 사람은 밉지만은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기분이 안 맞고 상대가 이제 객관적으로 아예 잘못돼 그러더라도 주님이 보실 때 주님이 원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은 예수는 나의 구족한 주인은 예수님이거든. 이 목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말해요. 그 내 존재적 가치가 주인이 주님이시니까. 그러면 주님이 원하셨게 이자는 상대의 인간적인 입장에서 서로 사이에는 안 좋지만 주님이 원하시니까 하는 입장에서 그 위하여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사랑하는 이런 마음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사실 우리의 정서, 인간적 정서는 못 해냅니다. 그 주님만 바라본다면 그게 이제 십자가가 되는 거죠. 사울 왕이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그렇게 몇 번이고 그렇게 했을 때에 그 사울 왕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참 많이 위해줬고 자기 생명같이 그렇게 여겨서 사랑하고 그 의로운 다윗을 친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비도 죽고 요나단도 죽고, 요나단의 아들이 처음에 멀쩡했는데 나중에 이제 도망가다가 아이가 떨어져서 업고 가다가 양다리를 이제 절개된 므비보셋이라는 게 있어요. 이 아들이 이제 성장해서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됐을 때 왕자의 좌석에 가까이서 상에서 같이 밥을 먹게 되는, 그리고 그를 많이 위해서 도와주는 그런 장면이 성경에 연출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요나단, 므비보셋, 이 양다리가 없는 절뚝발이의 아버지가 된 요나단은 비록 아버지가 되는 사울 왕이 잘못됐지만은 그 손자는 요나단의 그 희생적, 요나단의 그 의를 사랑하는 그 희생적 가치 때문에 왕이 된 다윗이 요나단을 생각해서 그 자식을 그렇게 아껴주고 은총을 줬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다윗을 이야기를 할 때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뭐 성군 다윗이라고도 붙이고 여러 가지 하는데 표현을 좋게 하는데, 다윗이 제일 잘한 게 뭘까? 골리앗을 이기고 뭐 물맷돌로 가지고 그거보다 사울 왕으로부터 핍박받을 때에 끝까지 그 인내를 했다는 그 기록이 정말 기록적 인내예요. 성경에 보면은 여러 핍박 같은 것이 좀 들어 있습니다만은 다윗만큼 이렇게 인내를 끝까지 해낸 사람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완전히 기록적이에요. 이게 그분이 신앙 인격이라 할까? 그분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중심에 있어서 지금 말하자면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같은 모습을 보는 거예요. 다윗이. 완전 기록적이에요. 그걸 어떻게 끝까지 참을 수 있었느냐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뭐 틀리고 하지만은 끝까지 참은 거예요. 하나님이 손대기를 원하고 손을 함부로 안 댄 거예요. 몇 번 있었어요. 기회가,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 대적하지 않았어요. 그를 위하여 기도했어요.
우리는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사회윤리적인 차원에서 해야 할 성도들의 생활, 인품, 인격이 아니라 우리가 받을 상을 위해서 그래야 된다. 궁극적으로는 하늘나라에서 받겠지만 지상에서도요, 은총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저 사람 말이야, 거의 성자야 성자, 이런 말을 듣는다는 것은 이건 인생 대성공한 겁니다. 물질이요, 높은 자리가요, 별거 아닙니다. 얼굴이 버럭게 그냥 부끄러워질 겁니다. 그런 사람 앞에 가면 그거 자랑하다가. 사람이요, 예수 닮았다는 소리만큼 더 영광스러운 것은 세상에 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걸 하려면은 십자가를 져야 돼요. 기도하고 용서하고. 근데 참 어려워요. 뭐 다른 사람보다 뭐 부부 사이에서 그게 안 돼가지고 매일 싸우고 말이죠. 용서 못해! 그래서 어쩌라고. 이혼해! 그 딴 식으로 살면서 뭘 남을 위해서 안 돼요. 부모도 공격 못 하면서 남을 공격. 말도 안 되잖아요, 그게. 나는 안 믿어요, 그런 사람은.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도 남편을 이 정도로 거예요. 집안에 휴가가 생기고. 아, 참, 그게 정서가 안 맞아도 그 정서가 나쁜 정서요. 알고 보면 타락한 정서라고. 잘못되어 있어 그래요. 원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음을 먹는 게 맞아요. 그래서 먼저는 가족의 사랑과 또 가까운 이웃부터 위하여 기도하고 사랑하고 내 몸처럼 이웃은 누구죠? 그 그룹은 불신자도 다 들어가요. 어쩌면 불신자를 말하는지도 몰라. 네 이웃을 사랑하고. 사람들이요, 이웃하고 소통, 이웃을 위하여 아니거든요. 자, 말씀 분명히 해야 매듭을 네 이웃을 사랑한다. 이건 뭔가를 뺀 거예요. 뭐죠? 네 몸처럼 사랑했어요. 이웃을 우리가 위한다고 막 행사하고 네 몸처럼 사랑하라 했어요. 아니, 자기 몸을 자기가 얼마나 아껴요. 내 몸에 때가 있으면 뭐 닦아주고, 옆에 가면 이웃 사람들은 뭐 내 몸이 아니니까 뭐 모른 척. 그게 아니고 뭐 묻었네요. 닦아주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한다. 내가 아프면 약 먹잖아요. 이웃에 좀 여유가 있으면 약을 사가지고 갖다 줄 수도 있고요. 그 내 몸처럼 사랑하라며. 성경은 내 몸처럼이에요. 그 빠뜨리고 이웃을 사랑한다. 그것만 하거든요. 언제부터 그렇게들 말하는데 그 말 잘못된 거예요. 내 몸처럼 사랑한다 했어요. 아, 심각합니다. 알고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구체적이고. 우리의 사랑의 대상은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참 어렵죠. 그러나 우리에게 상이 주어진다는 걸 꼭 믿으시고 실천해서 주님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도 주실 은총을 많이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